Ma chambre a la forme d'une cage. Je ne veux pas
네, 안녕하세요. 패션모델 송경아입니다. 제가 이번에 크라운 오페라 케익 광고 모델이 됐거든요. 근데 이 오페라 케익 하면 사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뉴욕의 치즈케이크 하면 뉴욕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케이크잖아요. 근데 이 오페라 케이크는 프랑스를 대표하는 케이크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이번에 크라운에서 이런 오페라 케이크 나오게 돼서 제대로 된 케이크를 드디어 한국에서 제가 먹을 수 있게 되는구나. 그리고 기분이 너무 좋고 떨리고 그랬습니다. 그럼 제가 앞으로 이 오페라 케이크 평생 먹을 수 있는 건가요? 너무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
Je ne veux pas déjeuner.
네, 아무래도 이 파리를 대표하는 정통 케이크인 만큼 좀 고급스럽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많이 살려봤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초콜릿을 상징하는데 <laughs> 어떠세요? 많이 고급스럽죠? 저한테 잘 어울리나요?